24일 한국은행이 발표한 올해 1, 4분기 성장률이 마이너스 0.2%로 저성장을 넘어 역성장 침체 지경에 들어갔습니다. 23일 IMF가 연간 성장률 전망을 1%로 반토막 낸 데 이은 2차 충격입니다. 한덕수, 최상목 두 사람의 책임이 가장 큽니다. 마이너스 경제팀입니다. 첫째, IMF의 전망 하락폭이 전 세계 주요국 중 가장 컸고 IMF 한국 단장은 관세뿐 아니라 한국 정치 상황을 고려한 것이라고 명시했습니다. 한덕수, 최상목 두 사람의 헌재 심판 방해가 경제의 부담을 키웠습니다. 둘째, 두 사람의 경제 무능은 최근 일이 아닙니다. 4분기 연속 0.1% 이하는 사상 초유입니다. 경제팀의 성적표는 내란 이전부터 최악입니다. 셋째, 국익 뒷전 대선 노름으로 관세 협상 졸속 타결을 시도하고 무능을 감추려고 졸박한 추경을 미루었고 추경 규모도 언발의 오줌 누기입니다. 민주당은 마지막 순간까지 정부의 추경 및 경제정책 시정과 성장 회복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선 망상에 빠진 한 대행은 차라리 빨리 출마해 자리를 비우는 것이 경제에도 관세 협상에도 국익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덕수 대망론은 대선 망상, 대선 망신 대망론이 될 것입니다. 그리도 나가고 싶어서 안달이면 빨리 나가서 국민 심판을 받으십시오. 한 대행의 마지막 대행 임무는 국민의힘 당권파에 인공호흡 불쏘시개를 보태주는 단일화 들러리 대행이 될 것입니다.